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사 장 일 절까지의 본문으로 관계 속에서의 지혜라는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단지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의식적인 행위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참된 신앙은 교회의 담장을 넘어서 우리의 일상이 머무는 가정과 일터, 그리고 수많은 관계 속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골로새서의 전반부의 말씀은 위의 것을 찾는 삶, 즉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자아와 신학적인 기초에 대해서 다룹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포함되어지는 후반부의 말씀은 그 신학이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구체화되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거창한 담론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관계, 즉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그리고 종과 상전의 관계를 언급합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평범하고 도덕적인 교훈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유교적인 삼강오륜이나 세상의 윤리강령과 크게 다를 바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여기에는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관계를 맺는 근본적인 태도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임해야 하는지를 그 원리를 묵상하기 원합니다. 첫째로 신자는 이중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은 성도들에게 세상을 등지며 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자녀는 부모에게, 종은 주인에게 그의 합당한 태도를 가지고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신분이나 또 우리의 관계가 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세상 일을 다 제쳐두고 그저 교회 일만 열심히 하면 그것이 믿음이 좋다, 신앙이 좋다고 착각합니다. 가정은 뒷전이고 직장 안에서는 불성실하면서 그저 교회 안에서 봉사하면 그것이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영적인 정체성과 동시에 한 나라의 국민, 누군가의 배우자, 또 누구의 부모, 또 자녀, 또 직장인이라는 현세적인 정체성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중 정체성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의 관계 속에서 빼내시거나 분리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 속으로 다시 보내십니다. 삶의 선교사로 우리를 파송시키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거룩함은 수도원이나 기도원 같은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삶의 예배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이 아내들아, 남편들아, 자녀들아, 종들아 라고 부르는 것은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 또 그 관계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 콜링의 자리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신자의 삶은 독야청청 홀로 고상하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남편, 또 아내, 직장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며 사는 것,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 이중 정체성을 성실하게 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의 길입니다. 둘째로 신자는 관계를 맺을 때 세상과 다른 원리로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 당시 로마 사회는 철저한 계급 사회였습니다. 또 가부장적인 사회였죠. 그 시대를 지배하던 관계의 원리는 바로 힘이었습니다. 힘이 있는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고, 주인은 종을 물건 취급하고, 가장은 가족의 위에서 군림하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은 그 시대의 모든 통념을 뒤집습니다. 새로운 원리를 제시하죠. 남편들에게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아라. 아비들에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또 상전들에게 의와 공평을 베풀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당시로서 완전히 혁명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나의 유익과 편의를 위해 관계를 맺어갑니다. 내가 힘이 있으면 상대를 누르고 내 뜻대로 조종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타락한 본성이 만들어낸 관계의 원리이지요. 하지만 복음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원리를 제공합니다. 그것은 사랑과 존중 그리고 배려의 원리지요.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아내가 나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동등한 인격체임을 기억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은 부모의 지위를 이용해서 자녀의 감정과 인격을 짓밟지 말라는 것이죠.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베풀라라는 것은 사람을 수단으로 삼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권리를 존중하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신 방식이기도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힘으로써 우리를 굴복시키지 않으십니다. 대신 그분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들 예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를 섬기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의 눈높이로서 낮아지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으로 구원받았다면, 그 사랑 안에 초대받았다면 우리 또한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그 원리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나의 힘의 논리로서 행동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권리를 주장함으로 인해 나의 대상들에게, 나의 관계들에게 나 자신만을 주장하고 있지는 않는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부모인데, 내가 상사인데, 내가 높은 자리에 있는데, 이러한 원리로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사람과 섬김의 원리 가운데 대할 수 있는 그러한 관계 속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관계를 맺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사랑까지 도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입니까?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모든 관계의 최종 권위자는 바로 주님이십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자 결론입니다. 바울은 각 사람에게 권면할 때마다 반복해서 사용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십팔 절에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이십 절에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 이십이 절에 주를 두려워하여, 이십삼 절에 주께 하듯 하고, 또 이십사 절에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사 장 일 절에서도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모든 구절마다 주라는 단어를 넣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언급하고 있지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모든 맺는 그 관계의 배후에는 바로 주님이 계시고 또 그 최종적인 권위자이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는 사람, 눈에 보이는 권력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로마 시대에는 황제가 주인이었고 또 가정에서는 아버지가 주인이었습니다. 사람의 눈만 피하면 그만이고 그 대상만 잘 비위를 맞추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것을 눈가림만 하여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신자는 참된 주인이 주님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남편도 부모도 직장의 상사도 아니라 오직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그 너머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은 남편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주님의 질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장인이 성실하게 일하는 것은 고용주가 나에게 월급을 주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주님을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용주가 고용인을 공평하게 대하는 것은 사회의 노동법 때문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진짜 상전이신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코람데오의 삶이지요. 즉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신자의 삶입니다. 내가 밥을 짓든 서류를 작성하든 아이를 가르치든 그 모든 행위는 일차적으로 사람을 향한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십삼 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의 삶의 원리로서 적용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을 보면, 보고 일하면 섭섭해집니다. 서운할 때가 참 많지요. 인정받지 못하면 때로는 분노하기도 합니다. 또 비교하고 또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보고 일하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지혜의 모습입니다. 진정 우리 가운데 이러한 원리 속에 오늘 하루를 주께 하듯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까다로운 사람조차도 주님이 내게 보내신 나를 빚어가시는 그 이름을 기억하시고 성실과 사랑으로 반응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가 단순한 삶의 자리를 넘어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우리가 맺고 있는 수많은 관계들이 때로는 짐스럽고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이 바로 우리를 부르신 사명의 자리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감정과 내 힘을 앞세우지 않게 하시고 나를 중심으로 타인을 판단하고 정죄했던 교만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의 마음으로 남편과 아내를, 부모와 자녀를, 직장과 동료 안에서 이웃을 진정 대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않고 모든 일들 속에 삶의 유일한 주인 되신 주님께 하듯이 정성을 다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